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6장입니다.
찬송 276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9장 1절로부터 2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서 마가복음 9장 1절로부터 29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68면입니다. 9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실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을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이 시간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 위해 산에 올라가 계신 동안에 산 아래에는 지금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아들을 데리고 와서는 그를 고쳐달라고 부탁했는데 제자들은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지 못하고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서기관들은 이때다 싶어 제자들을 흠을 잡고 궁지로 몰았던 것 같습니다. 때마침 산 아래로 내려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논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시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저들이 논쟁하고 있던 내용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러자 이 일의 논란의 중심이 되었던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자초지종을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선생님, 제가 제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제 아이는 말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이 어려서부터 들렸습니다. 귀신이 한번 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가 땅에 고꾸라지고 거품을 물고 이를 갈면서 몸이 뻣뻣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데려와서 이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쫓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자초지종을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하나뿐인 아들이 오랜 세월 동안 귀신에 들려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무슨 병이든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자, 그런데 때마침 예수님이 자리에 안 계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귀신 쫓아내줄 것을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하자 아들을 치료하지 못한 이 부모의 실망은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 오랜 시간 동안 아들로 인하여 이 가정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을까요? 세상에 의사란 의사는 다 찾아가 보았을 것이고 좋다는 약은 다 사다가 먹여 보았겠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아들의 병 고쳐주기를 요청했는데 병 낫기는커녕 이 일로 인해서 오히려 서기관들과 제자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는 논쟁거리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굉장히 심란한 상태였습니다. 자, 이러던 중에 기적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아들의 증세를 조목조목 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연을 들으신 예수님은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는 세대여. 예수님은 탄식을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 탄식이 누구를 향한 탄식입니까? 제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없음을 두고 아주 큰 탄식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예수님은 믿음 없는 제자들과 이 세대를 향해 책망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이 아버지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때마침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가려고 하는데 몸에 심한 경련과 함께 이 아들이 난리를 칩니다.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며 알 수 있는 것은 귀신들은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왜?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고침받을 것을 알기 때문에, 변화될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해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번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전도 축제를 할 때였습니다. 태신자 작정을 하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 작정한 대상자를 데리고 해서 약속하고 식사 대접을 하고 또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분이 이 전도 축제 날 다 교회를 향해서 오고 있는데 어떻게 됐냐면 교회 거의 다 와서 사고가 나버리신 거예요. 교통사고가. 네. 그래서 교회 나오는 게 막혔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교회를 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집에 큰 일이 난 겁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이 원수 사단 마귀 이 귀신들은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훼방하려 한다. 자, 그런데 이 아버지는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22절에 아버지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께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 주옵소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 말 속에는 긍정 반, 부정 반, 반반이 들어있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한편 이 아버지의 심정도 좀 이해는 갑니다. 왜냐하면 바로 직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도받았어요. 자, 그런데 결과가 어땠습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아무런 기대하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은 거 얼마나 실망이 컸겠습니까? 자, 기도를 받았는데 실패를 맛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 반 의심 반으로 요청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이죠. 예수님도 못 고치시면 어떡하나. 자, 우리 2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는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 하는 것을 지금 이 아버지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아무에게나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어디서 봤습니까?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땅에서 예수님이 수많은 다른 지역에서는 권능을 나타내시고 능력을 나타내셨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예수님의 고향 땅 나사렛에서는 그리 큰 권능과 사역을 행하지 못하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믿지를 않으니까. 아, 제가 누군지 아는데 요셉의 아들 아니야, 마리아 아들 아니야, 제 어렸을 때 내가 저 코 올리고 다닌 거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을 자신들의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서 제한해버리죠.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그 땅 가운데 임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능력은 오늘날에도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에는 만일이라는 이런 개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즉, 믿는다고 하는 것은 허상이나 꿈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현실화될 확신인 것입니다. 지금 보이지 않지만, 지금 나타나지 않았지만은 분명히 현실로 나타날 것을 우리는 확신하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시고 이루실 것이라는 것이 확신이죠. 이것이 믿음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이 아버지에게 확고한 믿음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지적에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그제서야 자신이 믿음이 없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즉시 그는 돌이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을 없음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부르짖고 있죠. 사실 이 아버지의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다가 어떤 때 되지 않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요. 어떤 타이밍이 안 맞아요. 현실에 어떤 변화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망하죠. 절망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반반입니다. 기도하면서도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매일같이 여전히 기도는 하고 있지만 오늘 이 아버지처럼 하실 수 있거든, 하실 수 있거든 한번 해보십시오. 나타내 주십시오. 자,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아, 내가 지난날 기도해 봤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던데, 아무 소용이 없던데, 에휴, 오늘 이 기도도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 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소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식의 불신과 의심의 마음을 가지고 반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에서는 아무것도 나타나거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주님 앞에 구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믿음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이, 믿는 거? 아니, 내가 힘써 믿는 거지. 내가 믿는 거지. 아니요. 이 믿음은 우리 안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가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아니하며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그 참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시리라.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리라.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십시오. 더 큰 믿음을 구하십시오. 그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으시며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 앞에 엎드려 하실 수 있거든. 비록 바로 앞서 제자들이 아무리 기도했지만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던 그 일로 말미암아 실망하고 의심되는 마음이 들어왔지만 오늘 예수님 앞에서 오늘 이 아버지는 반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만은 우리가 지난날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상황과 경험 속에서 우리는 실망도 하고 좌절도 하고 때로는 내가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는 하지만 이 아버지와 같은 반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은 믿고 반은 기대함이 없는 그러한 모습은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면서 이 참믿음을 가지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하나님 응답의 역사가 믿는 자에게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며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할 때에 이 기도가 중언부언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 응답하시는 역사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하는 이 기도의 골방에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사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고 확신 가지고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